올해 유월절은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의자 하나가 없어지고 축제용 접시 세트 한 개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며 와인잔 하나가 불필요해지고 이름 하나는 없습니다. 올해의 유월절은 완전히 다른 유월절입니다. 우리 이스라엘은 항상 유월절 명절을 기념하는 전통에 따라 우리는 가족과 모두 함께 있고 많은 가족 구성원들과 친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의 유월절은 상상할 수 없는 가장 고통스럽고 슬픈 밤입니다. 이스라엘의 각 가정마다 그들이 사랑했던 한 사람은 혹 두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가족인 형제나 자매는 전투에서 세상을 떠났고 그들은 다시는 유월절 명절을 지내지 못합니다. 그들의 죽음은 많은 사람을 구했고 그들이 죽음으로 우리는 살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하셨습니다. 올해도 수만 명의 예배자가 유월절 기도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는 우리가 이 세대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매우 혼란하고 슬픈 해에 랍비 슈무엘 엘리야후에게 유월절 명절에 예배와 감사의 기도를 위해 함께 모이는 것이 왜 중요한지 물었습니다. 랍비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니산올 세데르 밤에 우리는 우리 조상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감사합니다. 매해 심지어 가장 어려운 시기인 올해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기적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초에 우리는 이란의 미사일 공격에서 기적적인 구출을 경험했고 우리는 이 일에 대해 온전한 마음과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큰 연합과 기도가 군인들과 납치된 사람들을 돕고 힘을 줄 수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많은 대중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우리 모두를 강하게 합니다. 함께 나누는 기쁨과 외침은 하늘과 땅에서 작용하며 어려운 순간에도 대처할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유월절 연휴 동안에도 IDF는 작전 활동을 계속하고 있으며 모든 구역에서 완전한 경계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북부 사령부에는 많은 IDF 병력이 헤르몬산에서 로시 하니크라에 이르는 북쪽 국경에 따라 배치되어 있으며 강력한 방어와 공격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